여러분 안녕하세요, 박경윤입니다. 저는요 오늘 이 충북 영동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영동이라 함은 매년 이 포도축제 그리고 와인축제로 지금 막 들썩여야 되는 이런 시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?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. 이 두 축제가요 모두가 취소가 됐다라는 사실. 하지만 아쉬워하지 마세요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 와인 터널에서요 여러분들 그 아쉬운 마음을, 그 오감을 자극시켜 드릴게요. 와인의 매력 속으로 지금부터 초대합니다. 야, 와인의 역사가 이렇게 고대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니 깜짝 놀라셨죠? 자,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가야 될 사실이 하나가 있어요. 여러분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이 어디죠? 충북? 어디라고요? 어디라고요? 영동이잖아요. 영동하면은 딱 떠오르는 거 뭐가 있죠? 포도. 그렇습니다. 이 와인을 만들기 위한 주 재료, 요게 맛있어야 돼요. 자, 이 포도 하면은 와인, 영동 와인에 대한 모든 것들이 여기 있습니다. 야! 와, 와인이 이렇게 만들어지네. 아우, 너무 쉬워요, 여러분들. 이 와인을 만들어지는 과정을 애니메이션으로 표현을 해놓으니까는 우리 아이들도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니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잘 들으세요, 여러분. 일단은 포도를 딴다, 수확한다. 그 다음에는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여러분, 자막으로 표현하면 아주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큐! 어머, 여기는 어디예요? 어머, 그래요, 여러분. 이게 왜 안 나오냐 했어요. 와인 저장고. 어머, 벌써부터 나오잖아, 나오잖아. 느낌이 나오잖아. 향기가 나오잖아. 와인의 매력이 나오잖아. 야, 어머, 엄청 커, 엄청 커.
수천 병의 와인병과 이 오크통이 자리하고 있는 이곳은요, 여러분 와인 저장고입니다. 최고, 최초, 이 두 수식어가 걸맞는 이곳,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는 이곳, 대한민국 최초의 와인 생산지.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 이곳은 어디라고요? 충북 영동. 어머니 여기에서 이렇게 사진 찍고 이런 모습 보니까는 진짜 이 현장 자체를 즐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시는데 좀 와보시니까 어떠세요?
예. 아, 예. 아, 예. 전 대전에서 왔어요. 얘기 듣고.
어, 네네. 네.
예. 와보니 좋네요. 여러 가지 와인도 많이 보고. <laughs> 예.
어.
어, 가족들하고 오니까 너무 좋네요. 지금 뭐 사진도 촬영하는데도 좀 좋아갖고 일단 좀 있으면 좀, 뭐 좀 있으면 와인 저 시식하는 데 있는데 어, 한번 먹어보고 어, 좋으면은 또 한번 더 얘기를 해주겠습니다.
네, 소주 대 와인 하나, 둘, 셋.
와인. <laughs>
막걸리 대 와인 하나, 둘, 셋.
와인.
이 시간 기다리시는 분들 저뿐만은 아니겠죠? 혹시 여러분도예요? 자, 그대의 눈빛에 건배를 할 시간 바로 지금 이 순간. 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, 어, 시음이 가능하다고 들었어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희 하루에 다 다르게 세 가지 시음 가능하세요.
네.
처음에 드시는 건 캠벨로 만든 백마산이라는 와인이에요.
네. 네.
요거는 페-, 캠벨 백 퍼센트로 만든 와인이라서요. 캠벨향 굉장히 진하게 많이 나거든요.
어.
한번 드셔보세요.
눈으로 한번 느끼고, 자, 코로. 어머, 어우, 너무 달콤해요. 일단 여러분 너무 달콤해요. 자, 그리고 마셨던 와인들은 약간 그래도 술 맛이 있고 알코올 느낌이 있고 쓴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달달하고 그리고 그 뒷맛은 한 모금을 더 맛있게 하는 그런 잡아당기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.
네, 다음은 마고입니다. 마고는 캠벨을 베이스로요. 구십은 캠벨이고 십 퍼센트 복분자가 첨가된 와인인데요.
음. 음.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요, 제가 이런 분들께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그 커플분들인데 기념일에 딱 잘 맞을 것 같아요.
음.
네.
마지막은 홍시 와인입니다.
음.
저희가 감홍시 와인인데요. 감와인은 많은데 홍시 와인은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요건 특허내서 만든 상품인데요.
음.
들어갈 때는 감식초처럼 좀 쎄하지만 뒷맛이 오래가고 은은하고 달콤한 게 특징이거든요.
음. 어.
한번 드셔보세요.
음, 이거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? 단맛과 그 다음에 그 은은한 그 기존의 와인 느낌 있잖아요. 술 느낌, 그 느낌이 같이 나니까는 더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네, 오크 속, 오크 숙성이라서 아마 더 오크 향도 많이 칠 거예요.
응. 응.
예.
영동 씨, 그대의 맑은 눈동자를 위해서 건배. 음, 새끼손가락 하나 펼쳐야죠. 우와, 끝난 거예요? 야, 아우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여러분, 지나친 음주는 몸에 좋지 않습니다. 주의하세요. <clears throat> 어, 정신 차리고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제가 이 와인 터널을 쭉 둘러보니까는요, 영동하면은 와인, 와인하면은 영동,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요, 이 영동에 놀러 오셔가지고요, 와인의 매력에 흠뻑 취해, 아니 아니, 흠뻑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, 레인보우 영동으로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.